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기아입니다. 기아는 완성차 및 부품의 제조 판매, 그리고 렌트 및 정비 용역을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월봉으로 차트 보시면 과거부터 꾸준하게 좀 올라주는 안정적인 기업인데요. 특징이 있다면 이제 내려가는 구간이 좀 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초장기 투자로 보셔도 상관은 없는데 이런 구간을 좀 만나게 된다면 마음고생을 많이 하겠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초장기도 괜찮지만 일단은 그래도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구간 잡고 먹고 나오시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간 잘 잡으셔서 수익을 좀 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최근의 상황으로 다시 한번 일봉으로 돌아와서요. 일단은 굉장히 좀 그동안 많이 지지부진하면서 박스권 안에서 재미없는 좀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좀 재미없고 사람들이 많이 지쳐있던 구간이었고, 다시 한번 좀 크게 눌렸다가 굉장히 가파르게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때죠. 제가 영상을 여러분들께 과거 이제 과대낙폭으로 이제 기회다고 말씀드린 게 12월 중순이에요. 요때 6만 뭐 한 3천원 뭐 이럴 때 요때 추천을 드렸었고, 그리고 요때 잘 들어가신 분들은 뭐 지금 수익 50% 가까이 났죠. 그래서 축하드리고, 그리고 제가 영상을 또 한 3월 달에 한번 찍었어요. 이때도 너무 싸니까 들어가도 되고 여러분들 계속 보유하셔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좀 제가 분석한 대로 좀 잘 가고 있는 기업이라 저도 기분이 좋고 여러분들도 수익이 나서 좀 기분이 좋은 종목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많이 올랐어요. 지금 9만원까지 올라왔는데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좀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기대할 수 있을지, 아니면 지금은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좀 팔아야 되는 구간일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각자 평단에 따라서 또 어떻게 향후 대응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이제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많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최근의 흐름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는 그렇게 바뀌지 않았고 포지션 그대로 좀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만 좀 계속해서 좀 차익 실현하는 모습이고요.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 상당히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조금 올랐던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두 자릿수 계속 막 나오고 이럴 때 있었는데 이제 과거에 비해서 확실히 많이 내려왔죠. 최근에는 거의 한 자리, 거의 한 자리 많이 안정이 됐고, 그리고 이제 공매도가 확실히 많이 줄었다는 게 이제 대차잔고까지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과거 1100만 대에서 자, 지금 1000만 대까지 내려왔죠. 그래서 대차잔고도 계속 줄어드는 모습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공매도 걱정은 없는 기업입니다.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면 54조, 58조, 59조, 69조, 86조, 98조. 그러니까 매출이 한 번도 눌린 적이 없어요. 매년 매년 상승합니다. 매년 증가하고 굉장히 좋죠. 그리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예요. 매년 증가합니다. 매년 증가, 증가, 증가. 그래서 굉장히 좋다. 실적 자체는 뭐 나무랄 게 없습니다. 이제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도 2020년도에만 살짝 눌렸거든요. 요때만 제외하면 계속해서 우상향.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실적 자체는 깔 게 없는 기업이에요. 너무나도 잘 벌고 있고 재무가 안정적이다.
자, 그리고 이제 부채 비율도 보시면요. 과거 90, 90, 100 초반, 그리고 90, 80, 70. 최근에 다시 한번 줄어드는 모습 굉장히 좋고요. 과거에도 뭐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부채도 이상 없고요. ROE 보시면요. 4, 6, 5. 과거에는 솔직히 조금 지지부진하긴 했어요. 그렇게 막 좋은 수치는 아니었는데, 자, 최근 3년 보시면 굉장히 좋죠. 14, 14, 19. 최근에는 상당히 수익성이 좋아졌고 올해는 더 좋아진다. 그래서 올해 굉장히 좀 더 기대가 되고 주가가 또 많이 반영을 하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EPS도 보시면요. 2800, 4500 올라가다 이때 한번 꺾였죠. 순이익 한번 꺾이면서 살짝 내려갔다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립니다. 3배가 뛰어버립니다. 그냥 3배가 넘죠, 사실. 그래서 11,000, 13,000, 2만까지 올해 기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많이 뛰고 있는 이제 주당 순이익 굉장히 또 좋고요. 자, 그리고 배당도 상당히 고배당주입니다. 배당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계속 보시면은, 자, 배당이 계속 늘어요. 자, 900원에서 막 1100원, 그 다음에 3000원까지, 3500원, 올해는 4400원. 그래서 매년 이제 실적이 좋으니까 배당도 늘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또 배당 면에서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기업. 그래서 올해 4416원 기대가 되고 있는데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약 4.9%의 배당 수익률 나오고 있습니다. 주가가 이만큼 뛰었는데도 여전히 5% 가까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들어갔으면 더 많이 나왔겠죠, 배당 수익률이. 자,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고배당주다. 자, 마지막으로 올해 추정 PER은 4.39배, PBR은 0.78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e 상황은 상당히 여전히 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분석 안 하고 차트만 딱 봤을 때는 이거 너무 많이 올랐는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우리가 재무제표를 뜯어 봤을 때 지금 value 상황은 여전히 싸다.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전히 싼 구간에 있고요. 이어서 기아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분기 실적 내용인데요. 자, 매출 좋았어요. 영업이익 좋았고, 자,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 30% 가까이 뛰었고, 영업이익도 78% 굉장히 많이 뛰었어요. 그렇죠? 영업이익이 사실 더 중요한데 더 많이 뛰었죠. 그래서 너무나도 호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상치 상회했고요. 그래서 뭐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 배경을 보시면 이제 글로벌 가동률 상승 및 제품 믹스가 개선이 됐고, 환율 상승 효과, 수출 기업이다 보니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영업이익의 개선이 될 수 있는 주된 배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고 상황을 감안을 하더라도 양호한 실적 개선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아는 1분기 영업이익률이 12.1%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전기차 이제 대표 업체죠. 테슬라와 비교했을 때, 테슬라가 11.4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쳐버렸어요. 테슬라 이제 영업이익률을 넘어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2025년 본격적으로 전기차 가격 경쟁 시대가 오게 된다면 유리한 이제 좀 위치를 선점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아는 1분기가 전통적 비수기예요. 그럼에도 굉장히 좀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SUV 그리고 전기차 중심 고마진차 판매가 확대되면서 연초 가이던스를 초과 달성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또 긍정적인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아 같은 경우는 이제 현대차도 좋지만 현대차에 비해서 일단 고마진이 좀 많아요. SUV라든지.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수익성이 좀 더 현대차와 보통 비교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현대차보다는 그런 점에 있어서는 좀 더 좋다. 이렇게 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기아는 이제 미국, 유럽 등 글로벌 시장에서의 점유율 상승 등으로 이제 브랜드 위상 강화도 이제 긍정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JD 파워의 내구 품질 지수에서 3년 연속 일반 브랜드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런 점도 이미지 관리에 있어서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자, 그리고 기아가 미국과 중국에 이어 세계 3위 자동차 시장으로 떠오른 인도 있죠. 인도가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한 지역이 돼버렸는데, 그리고 인구도 이제 제일 많죠. 예, 제가 알기로는 이제 뉴스에서 봤을 때는 이번 달 말이었나요? 저번 달 말이었나? 하여튼 넘어선다고 말했어요. 인도가 중국 이제 인구수를 넘어선다고 해요. 그래서 세계 1위 인구수가 되는데, 어쨌든 이런 큰 시장이 계속해서 좀 커지고 있는 시장이에요, 인도는. 근데 여기서도 지금 호실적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기아는 이제 보시면 올해 들어 4월까지 전년 대비해서 23.9% 성장을 했고요, 판매량. 그리고 지난해 1월부터 올 2월까지 14개월 내리 판매가 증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통상 하반기 판매량이 상반기보다 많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올해 있어서. 자, 그리고 마지막 내용은요, 이제 올해 2분기엔 EV6 생산 정상화, 그리고 신형 니로 효과에 이제 EV9 출시까지 더해지면서 이런 것들이 호재로 좀 작용을 할 예정이고요. 제품 경쟁력 개선을 기반으로 중장기 성장 추세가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연간 기준으로 보면 BEV 판매량은 이제 25만 대를 무난히 달성할 것으로 보이니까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향후에도. 자, 오늘 이제 최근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뭐 깔 게 없어요. 지금 재료가 너무 좋아서 오히려 불안할 정도로 좋은 실적, 좋은 재료들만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주가도 큰 눌림세 없이 계속해서 좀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여전히 가능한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예전에 비해서는 메리트가 좀 떨어질 수는 있지만 여전히 싼 구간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올릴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다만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그러니까 과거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탄력이 조금은 떨어질 수는 있어요. 지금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하지만 여전히 뭐 위험한 구간은 아니에요. 절대로 여전히 싼 구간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뭐 배당까지 생각하신다면 만약에 여기서 좀 더 향후에 뭔가 악재가 나서 내리더라도 배당 보고 좀 버틸 수 있는 요런 좀 보험도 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래서 신규 진입 가능한 구간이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지금 뭐 대부분 다 수익 구간이죠. 지금은 위에서 물리신 분들 거의 없고, 여기서 물리셨더라도 어느 정도 좀 대부분 다 물타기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다 익절 구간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좀 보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막 밑에서 너무 밑에서 들어가서 수익이 너무 많이 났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좀 불안한데요 하시는 분들은 조금 파셔도 돼요. 뭐 30%나 이렇게 좀 일부 익절하셔도 상관없지만 어쨌든 절반 이상은 팔지 마세요. 지금은 조금 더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보시면서 좀 더 가져가시는 게 좋겠고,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파시더라도 한 30%만 많이 팔지 마시고 좀 더 보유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목표가는요, 저 13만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료로서 볼 수 있는 목표가 13만원 제시해 드리겠고, 일단 여기 차트 위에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좀 각자 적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3만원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전고점 라인 있죠. 전고점이 지금 보시면 10만 2천원이란 말이죠. 전고점 10만 2천원. 그래서 요 10만 2천원을 1차 목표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차 목표로 10만 2천원, 요 10만원 초반대까지 좀 보시고, 여기 이제 돌파를 한다면 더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절반 정도 익절하시고 나머지 절반 비중은 13만원까지 가져가는 전략. 다만 이제 여기 돌파를 해야겠죠. 그래서 전고점 돌파를 한다면 여러분들 13만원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전략 좋아 보입니다. 다만 여기 넘어섰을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급등 나왔을 때부터 계속해서 좀 비중을 줄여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분할로 그때부터는 쭉 팔아 나가시면 되니까요. 그때 물론 이제 좀 더 봐야 돼요. 이때 가서 또 재료가 바뀔 수도 있으니까 이때 가서 또 어떤 뉴스들이 있는지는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렇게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악재가 없다면요. 예. 자, 오늘 전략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자, 어쨌든 다들 수익이 많이 났으니까 축하드리고, 이제 기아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요. 네, 큰 이변이 없다면 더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면 오늘도 수고들 많으셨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